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롬더스트릿 정한별입니다. 오늘은 옆에 또 어마어마한 게스트분을 모셨는데요. 먼저 소개 듣고 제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이월 달에 전역하게 된 칠공칠 예비역 대위 오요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영광입니다.
네, 저희가 어떻게 알게 됐냐부터 살짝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은 사월 이일에 저희가 프롬더스트릿 삼성점에서 올해 로드 오브 더 바 일 분기 대회를 열었어요. 그때 남자 풀업 부분에서 압도적 일 위를 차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인연이 시작되었고요. 그 뒤로 그 엄청난 운동 수행 능력에 제가 반해가지고 이렇게 또 한 번 저희 영상 나와서 인터뷰 좀 해주실 수 있냐고 요청을 드리게 됐습니다. 아, 다시 한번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때 기록이 삼십팔 개 아, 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여러분 장난 아닌 게요.
예.
대회 기록으로 하면 보통 하던 거에 한 삼분의 이밖에 안 나와요. 근데도 무반동으로 그 정도 개수를 기록하신 거라서 아, 다시 한번 생각해도 진짜 대단한 기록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오요한님을 전격 해체하려고 이것저것 물어보면서 요한님의 약간 인생 스토리라든지 그리고 어떤 운동 좀 위주로 하시는지 그리고 그런 대단한 기록을 내려면 어떻게 운동하시는지 이런 거 여쭤보려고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역시 웰컴 드링크가 있습니다. 이포에이 뉴트리션에서 나온 아미노리젠이고요. 이게 이제 건과 인대 회복에 좋은 아미노산이라고 하거든요. 실제로 요즘 프더스 코치진들은 여기서 엄청나게 많이 지원을 해주셔가지고요. 매일 운동 전후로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님도 가기 전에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댓글이랑 설명란에 있는 링크 들어가셔서요. justfun 코드 입력하시면 할인된 금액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또 이 할인율이 중복으로도 적용되니까요. 여러분들 최저가에 들어가셔서 얼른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너무 맛있어서 건강에 좋은 건 둘째치고 자꾸 챙겨 먹게 돼요. 맛있지 않나요?
어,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요한님에 대해서 인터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인터뷰할 때 무조건 처음 여쭤보고 들어가야 하는 게 있죠. 신체 스펙. 지금 화면상으로도 얼굴이 정말 정말 작거든요. 비율도 너무 좋거든요. 신체 스펙 한번 딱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아요.
어, 저는 키는 일단 백칠십이고, 예.
네, 백칠십이요?
그리고 몸무게는 이제 보통 육십팔 킬로그램에서 칠십삼 킬로그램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턱걸이 대회에 나갔을 때는 육십팔 킬로그램였고, 어, 지금은 이제 칠십일 킬로그램 정도?
제가 왜 놀란지 아세요? 요한님도 놀라실 것 같은데 준명이랑 스펙 똑같습니다.
어,
<laughs> 키랑 몸무게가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들으면서 순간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준명님이나 요한님이나 어깨 넓고 얼굴이 작잖아요. 그래서 화면상에서 그리고 실제로 뵀을 때 비율이 장난이 아닙니다. 저는 백팔십오인데 백칠십 후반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아, 얼굴도 같이 커가지고.
아, 키가 크셔가지고. 예.
자, 신체 스펙 여쭤봤으니까 운동 스펙 한번 여쭤볼게요. 또 아무래도 특수부대 출신이잖아요.
예.
군필 남성분들은 모두 해봤을 삼 킬로미터 달리기, 요거 되게 궁금한데 기록 어떻게 되시는지.
일단은 특수부대에서는 예전에는 이제 오 킬로미터 측정을 많이 봤었고, 예, 최근에는 이제 트렌드가 무장 뛴걸음 십 킬로미터, 예, 그런 트렌드로 바뀌었는데, 제가 이제 소위 때 기록이 잘 나왔을 때가 이제 구 분 삼십 초, 예, 삼 분 십 초 대 페이스로 이제 많이 뛰었습니다.
어, 네. 어. 와. 야, 일 킬로미터 삼 분 십 초. 말도 안 되는 기록인데, 그러면은 턱걸이는 대회 기록 말고 개인 기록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제가 영상에 소장했던 기록은 최고 육십이 개였고, 뭐 지난번에도 영상 촬영 한번 했었는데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는데 보통 하면 오십 개 정도는 하는 것 같습니다.
와. 네. 와, 그냥 보통 하면 오십 개 정도 나온다는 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운동할 때 컨디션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언제든 나오는 평균값, 그게 진짜 그게 오십 개라는 건 엄청난 거거든요. 아, 그리고 풀업을 이렇게 많이 하는데 저희 채널 이제 보시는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만한 거, 머슬업도 할 줄 아시나요?
아, 머슬업도 할 줄 아는데 많이 안 해봐가지고, 예, 할 줄은 압니다.
네. 아, 아 진짜요?
예.
머슬업은 제가 한 수 위인가? <laughs> 아, 그리고 이 신체 스펙, 운동 스펙 다 들어봤고 개인적으로 지금 솔로이신지 궁금합니다.
제가 결혼을 했고, 그리고 이제 아들이 한 명 있습니다.
아,
아들도 이제 좀 더 크면은 턱걸이를 가르쳐서 <laughs> 예, 이 자리에 앉혀야 되지 않을까.
아, 너무 좋죠. 자, 그러면 또 제가 궁금한 게 군생활, 장교 출신이시잖아요.
예.
얼마나 하시고 나오신 건지.
제가 육군 삼사관학교를 나왔는데 생도 기간까지 하면은 총 팔 년을 했고, 이제 그 중에서 육 년은 이제 특수부대에서 예, 군생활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은 막 거기 가면은 다 삼 킬로미터 십 분대 뛰고 막 꺼리 엄청 잘하고 할 텐데 그 안에서도 자부할 만한 에피소드 있으시면 좀 많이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 다 뛰어나신 분들이어가지고 제가 그 중에서 막 자부할 수 있는 거는 크게 없는데, 칠공칠 특수부대 내에서 이제 대테러 탑팀이라고 최고의 한 개 팀을 선발하는 게 있습니다. 체력, 타격, 주특기, 뭐 전술 이런 걸 이제 종합해가지고 가장 좋은 팀을 선발하는 게 있는데, 이제 거기에 선발돼서 이십 년도에 사령부 대테러 탑팀을 한번 했었습니다.
또, 또,
어, 그리고 이제 작년에 제가 이제 파병을 갔다 왔습니다.
아,
이제 레바논이라는 곳에서 파병을 갔다 왔는데, 유엔 국가에서 네. 총 이십일 개 팀이 참여하는 서킷 트레이닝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일 등을 해서 국위 선양을 했습니다.
야, 대단하십니다. 이게 한 번 하기도 힘든데.
어, 여기서 좀 하고 싶은 말이, 이게 저 혼자 한 건 아니고 이제 같이 함께 했던 팀원들이랑 예, 이뤘던 성과여서 이제 그 팀원들이 아마 보고 있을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고, 함께 해서 너무 행복했다고 좀 전달을 하고 싶습니다.
네. 아, 아, 지금 눈가가 그렁그렁 하시는구나.
어, 예.
<laughs> <laughs> 와, 진짜 멋있으십니다. 와, 그러면은 어, 지금 모두가 함께 했다. 이제 모두에게 공을 돌려주셨는데, 그럼 턱걸이도 그 중에 좀 이렇게 다 다른 분들도 요한님만큼 턱걸이 하시는 건지?
그래도 턱걸이만큼은 제가 일 등을 하지 않았나.
아, <laughs> 역시. 그러면 혹시 턱걸이를 언제부터 시작을 하신 건가요?
어, 저는 이제 고등학생 때 쉬는 시간마다 턱걸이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하게 된 계기가 제가 육군 삼사관학교를 가서 턱걸이 왕 선발전 그런 게 있었습니다.
음.
그때 이제 최초의 이제 군인으로서의 대회를 준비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남들 이제 막 공부할 때 저는 두 시간 동안 턱걸이만 땡기고 약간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네, 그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 등을 하셨나요?
예, 일 등을 했습니다.
아, 역시 반전이 없어요. 반전이 없네요. 그러면 그 뒤에 군대를 들어가서도 계속 하신 거죠?
예, 턱걸이는 꾸준하게 했고, 내가 특전사에 가서도 한 분야에서만큼은 내가 일 등을 하자. 그게 턱걸이가 됐었고, 그래서 지금까지 쭉 이어지지 않았나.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때 열심히 했기 때문에 지금 또 이런 자리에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지금 운동을 할 때는 어떤 종류의 운동을 하시는지, 왜냐면 이게 정말 전역하신 지 얼마 안 되셨거든요. 그러면은 장교였다고는 하지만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전역 후에 훨씬 더 자유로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운동 스타일을 요즘에는 어떻게 가져가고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
어, 이제 특수부대 스타일이 사실 심폐지구력이나 이제 근력 모두 사용하는 건데, 어, 전역하고 나서는 뭐 새벽에는 보통 수영을 좀 하고 있고, 저만의 이제 일을 끝나고 나서는 요즘에 이제 크로스핏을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럼 운동 두탕 좀 본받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요즘 운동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네. <laughs> 예, 그래 두탕까지는 아니라서. 그러면은 크로스핏을 하면서도 턱걸이는 좀 따로 이렇게 빼가지고 추가적으로 해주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턱걸이 대회가 있을 때는 사실 그 크로스핏보다는 이제 턱걸이에 좀 더 중점을 맞춰서 운동을 했고, 이 분야의 타이틀을 어떻게 보면 얻었기 때문에 유지하고 싶은 마음에 턱걸이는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 이제 크로스핏은 또 크로스핏대로 또 심폐지구력이나 전신 운동을 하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아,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지난번에 인터뷰했던 시연님 같은 경우도 운동량이나 실제 운동 루틴이 되게 무섭거든요. 역시 이렇게 정점을 찍으신 분들은 공통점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상태에서 목표로 하고 계신 거 한번 구독자분들께 말씀해 주실 수 있는지.
이건 뭐 당장의 목표는 아니고 제가 인생을 살면서 한 번쯤은 꼭 이뤄보고 싶은 이제 운동 관련된 목표인데, 세계 기네스 기록이 이십사 시간 턱걸이가 칠천칠백십오 개로 알려져 있는데,
<laughs> 칠천칠백.
이 기록이 보통 이제 일 분에 열 개 정도 하면 되고, 쉬는 시간은 제가 알기로 하루 종일 해서 한 네 시간 정도 쉴 수가 있는데, 이 기록을 깬 사람이 군인이었습니다. 다른 나라.
아,
그래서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군의 위상도 높이고 강력한 군사력을 갖고 있다, 인재가 있다, 그런 취지에서도 그렇고 이 기록을 한번 깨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아, 아, 진짜. 근데 <laughs> 칠천칠백 개면 제가 하루에 풀업 백 개 하는 걸 이제 그냥 기본 루틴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면은 이거를 세 달을 해야 이제 그걸 채우는데 그걸 하루 만에. 대단하시네요. <laughs> 와, 진짜
나중에 이루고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요.
예.
그, 그리고 그 이루는 장면도 저희가 찍으러 가겠습니다.
예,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자, 언제가 되실지 모르겠지만 도전하실 때 꼭 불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저희 로드 오브 더 바 남성 턱걸이 부문 일 등을 차지하신 오요한님을 불러서 인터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요한님의 약간의 인생 이야기랑 더불어서 운동 얘기를 들으니까 시간이 진짜 녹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바로 다음 영상에서는요, 요한님이 실제로 운동할 때 어떤 식으로 루틴을 가져가시는지, 그리고 운동 후에 휴식과 영양, 아니면 뭐 사후관리 이런 거 어떻게 하고 계신지 실전 꿀팁을 여쭤볼 거니까요. 영상 재밌으셨다면, 그리고 다음 영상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바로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프롬더스트릿 정한별이었습니다.
오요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